식단 짜려면 고려해야 되는 필수 요소 있거든요. 제가 생각하기에 한 3가지 정도 되는데, 이제 보관이 용이한지, 그리고 가져다닐 수 있는지, 그리고 양 조절이 편리하게 되는지, 이 세 가지거든요. 보관이 용이한지는 고구마나 이런 것들은 오래 둬도 썩지 않잖아요. 잘 안 썩잖아요. 썩긴 썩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저는 좀 보거든요. 다 냉장고에 넣고 싶지만 냉장고에 넣어도 오래 안 가는 과일이나 그런 것들이 있고 오래 가는 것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서 저는 식단을 짜는 편입니다. 그리고 가져다닐 수 있는지 또 되게 중요해요. 식단을 짜는 것도 중요한데 이제 저는 거의 점심 있잖아요. 운동 전이나 후 아니면은 퇴근 후에 이제 먹는 음식들, 이런 것들은 도시락 같이 싸가지고 가져다니면서 어디서든지 먹을 수 있게 이제 갖고 다니거든요. 그래야지 좀 시간이 낭비되는 것도 적고 내가 훨씬 내 시간을 활용하기가 편한 것 같아요. 또 집에 왔다가 먹고 다시 나가려면은 거기서 뺏기는 시간 소모가 되게 크거든요. 그래서 저는 가져다닐 수 있는지도 엄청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도시락을 싸서 가져다닐 수 있는지, 그리고 어디서든 편리하게 먹을 수 있는지, 그러니까 냄새 같은 것도 잘 안 나야지 어디서든 편리하게 먹을 수 있겠죠. 그리고 셋째, 마지막인데 양 조절이 편리하게 가능한지, 이것도 되게 중요합니다. 식단을 저희가 처음에는 그냥 건강 유지로 생각해서 하겠지만 그게 이제 매일 반복돼서 내 루틴이 잡히면 내가 좀 욕심이 생길 거예요. 다이어트도 하고 싶을 거고, 아니면 운동을 하시는 분은 lean mass up도 하시고 싶으실 건데, 이제 양 조절이 편리하게 가능해야 이제 그것도 편리하게 식단을 짤 수가 있어요. 내가 원래 먹는 식단에서 양 조절만 하면은 편리하니까 그 식단을 짜는데, 그래서 양 조절이 가능한 것들, 뭐 고구마, 밥, 호밀빵, 아몬드, 그리고 아보카도, 감자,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내가 저울질 해가지고 편리하게 내 양을 맞출 수 있는 거, 이게 처음에부터 식단 짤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지 나중에 짜려고 그러면은 더 복잡하고 이 귀찮은 게 엄청 커요. 그래서 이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만약에 편리하기만 하고 가져다니는 게 편리하기만 하고 이제 보관이 쉬운 것들 있거든요. 막 시중에서 나오는 닭가슴살 볶음밥들 이런 거 많잖아요. 근데 이런 것들은 제가 해보니까 가져다녀서 먹기는 편한데 냄새가 또 많이 나고, 그리고 양 조절이 쉽진 않아요. 내가 만약에 그 닭가슴살 볶음밥의 한도에서 더 내가 먹고 싶다고 하면은 그걸 나누기가 쉽지 않잖아요. 어차피 거기에 내가 탄수화물을 더 넣고 싶으면 그 봉지 반을 잘라서 나눠 담는 것도 시간이 소비되니까 그거보다는 뭐 고구마나 감자 같은 거를 여유분으로 더 싸서 탄수화물을 보충하는 게 훨씬 편하단 말이에요. 그럴 거면 저는 탄수화물을 어차피 내가 식단을 짤 때 일정 부분 넣어줘야 된다면 처음부터 고구마를 싸서 먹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요.